민정이 집들이 브이로그 중이다 지금.
아, 그래?
어. 어. 오, 나온다. 어머. 아, 진주에 도착했습니다. 네, 민정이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시고
그쪽에. 아니, 아니, 말해줘. 말을 해줘야 돼. 여기가 민정이 출근길이래요. <laughs>
어,
최고. <laughs> 아니, 여기 너무 좋은데? 어, 완전 좋. 아, 여기 원래 다 물이 차 있는 거예요?
네, 여기는 물 그- 찰랑찰랑해요.
헉? 아, 여기 바, 여기도? 다리도? 음.
다리가 잘 안 좋네.
여기 너무 좋다. 예쁘다. 민정 부부 없는 틈을 타서 제가 혼자 브이로그를 찍어보고 있습니다. 안에 있는 바다인데 원래 이게 다 물이 차 있는데 지금 물이 없다고 해요.
그,
어,
앞에 있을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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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갔다 와. <laughs> 빨리 와.
뚝배기 또는 냄비에 고기와 육수가 들어있는 재료를 넣고 고기가 익을 때까지 끓여준다.
옆에서 봐야 이쁘게 보이지.
이게 그 비행기 모형이라고요?
응.
음. 아, 옆에서 봐. 옆으로 이렇게 가면 안 돼?
이제 가면서 보일 거야. 내가 어떻게 봐, 여기서 잘 지내야 되는데. 다들 카메라 들고 있어.
다 휴대폰 들고 있어?
어, 민정이 집들이 브이로그 중이다 지금.
아, 그래? 아, 그래?
어. 신기해. 이게 처음에는 거품을 좀 빠져야 되나 보네.
그런가 봐. 진짜 거품밖에 안 나오네. 원래 이런 건가?
거품 안 나게 따르는 법.
하이네켄 케그 따르는 법.
돈소라 돼지찜. 왜?
아, 음, 음성 녹음하는 것 같아.
어. <laughs> 인 거야 거기.
다 찍은데 열심히 담았잖아.
나 근데 나도 살
유명인가 진짜?
진짜 이거 너무 잘 하기 힘들다.
진짜 거품 이만큼 들어있는 거 아니야, 진짜?
어. 제주도에서 유명한 술이야?
몰라, 그냥 샀어.
되게 예쁘다.
먹어볼래.
응.
되게 술 엄청 세련되게 디자인했다, 여기.
응. 응. 차크라 카드. 해봐봐. 빨리 내 뽑아볼게.
뭐해?
차크라 카드. 이건 네가 보는 거야.
어?
감사는 우리의 진동을 보다 높이 끌어올려 줍니다. 지금의 힘으로 그 관계를 바꿀 수 있다고 상기시켜 줍니다. 좋은 우리가 학교에서 수업하면서 봤던 기업들 있잖아.
어디야지? 어. 무슨 기억돼?
그냥 수업 중에 교수님이 아 막 말해 스쳐가면서 말해줬던 기업들이나 뭐 이거 조사해오세요 했던 기업들? 지금 엄청 커져 있는 기업들 되게 많잖아.
학교에서 비즈니스, 어, 학교에서 비즈니스 케이스라고 조사하라고 했던 <laughs> 기업들 내가 주식 한두 개씩만 샀었어.
그때만이라도 살았으면.
음.
진짜. 그래.
테슬라 얘기는 나는 경...
지금 거의 한 일곱 시부터 밥 먹기 시작해가지고
이미 막 그냥 대화.
어, 지금 거의 보자 한 여덟 시간 얘기한 거가.
어쩐지 나 약간 목이 아프더라고.
나도 오늘 갑자기
와, 쉬는 거 아이가.
진짜 여덟 시간 동안 얘기하고 있다. 어.
몇 시에 잤는데? 금방 잤어?
이백팔십 반.
정미니 니 나가자마자 바로 자.
여기 이렇게 완전 ocean view. 피아노도 있어요.
응, 응. 잠깐만, 괜찮아.
보통 이렇게 앉아서 찍던데? 어, 무서워.
그 와중에 팬 서비스 쩌네. <laughs> 팬 서비스 쩌네. <laughs> 무섭다 하면서.
어, 여기서 찍을 수 있어. 어, 무서워. 아니, 뭐 찍고 싶은 거 있나?
나 천국의 계단. 그게 천국의 계단, 지옥의 계단 아이가.
내 나 칠 수 있는 거.
어, 다 까먹었다. 모르겠다.
잘하네, 잘하네. 피아노 맞추면 애들 다 이거 치던데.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네 머리 좋다.
어떤데?
Good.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섭다.
맞지?
아, 이걸 약간 몸에 다 해야겠다.
아, 그거 안전벨트였구나.
안전벨트 아니야?
나 몰랐네. 지아라 잘 타노. <laughs> 야, 쩌네니. 니 그, 그네 좀 타봤네. <laughs> 개웃겨. 미쳤나.
내 동생은 그런 걸 같이 놀고 내 돈 주고 샀잖아. 내 돈 계산.
진짜 부지런하다.
나 영상만 찍고 근데 안 만들다 잘.
혜리 잘 가.
감사합니다. 네, 잘 놀다 가.
조심히 가. 안녕. 저는 이제 애들이랑 헤어지고 집으로 가는 시내버스 터미널에 왔습니다. 아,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여기 진주는 동네 방송을 하네요. 아주 마음에 드는 도시구만. 여기가 동사무소인 것 같고, 아까 이 확성기에서 방송이 나오고 진주입니다, 여러분. 저 여기서 일 박 이 일 동안 잘 놀다가 이제 울산으로 갑니다. 안녕.